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8월 25일 수요일 국일제지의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양 시장은 강보합으로 끝났고요. 시장을 잠시 또 한번 오늘 시장을 들여다보면은 코스닥 시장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의 큰 폭의 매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양매도를 보이고 있죠. 외국인은 1123억 원의 순매도, 기관 투자가는 1793억 원의 순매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스닥 시장은 코스닥 코스피보다 상승률이 더 높습니다. 대단한 개인들의 힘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 증시의 과거와는 달라진 모습입니다. 현재 고객 예탁금은 69조 3,894억 원, 따라서 70조 원에 해당을 하고요. 신용시장은 24조에 해당이 됩니다. 현재 원달러 환율은 1168원에 해당을 하고요. 2.5원이 이렇게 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나스닥 시장은 현재 나스닥은 15,000포인트, 그리고 다우존스는 35,366포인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주변 시장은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현재 코스닥 시장에서의 외국인과 기관의 양 매도 포지션임에도 불구하고 거래소보다 높은 상승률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봉에서는 21선을 위에 올라서는 종가 5,390원의 모습을 하고 있고요. 오늘의 영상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3일간에 걸쳐서 공매도 할 수 있는 공매 세력의 100만 주의, 특히 외국인 투자가들은 100만 주의 매수 총화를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외국인들은 현재 공매도 세력들은 내국인, 즉 개인들로 인해서 빌릴 수 없는 상황이 되자 현재 장기 포지션인 외국인의 보유 물량에서 40만 주, 오늘 거래량을 한번 보겠습니다. 86만 7,930 주의 거래량을 보이고 있고요. 종가는 5,390원, 70원 오른 상황입니다. 현재가 모습을 보아서 오늘도 공매도는 6만 3천 주 정도가 이렇게 공매도 나왔고, 평균가는 5,347원, 즉 5,350원이죠. 5,350원 이상에서는 연신 눌러댔다는 것이죠. 팔았습니다. 오늘 대차의 모습을 보게 되면 40만 주를 차입을 합니다. 빌려주고요. 만주는 팔았습니다. 상환을 했습니다. 이거 상환 대차가 보이시죠? 이렇게. 그리고 대차 잔고는 현재 더욱 가파르게 1110만 주에 해당하는 대차 잔고를 보이고, 그럼 누가 했느냐 또 이렇게 확인해 보게 되면 오늘 25일이죠. 수요일. 40만 주를 외국인이 빌려주고 40만 주 고스란히 외국인들이 차입을 합니다. 즉 내국인에서는 현재 주식을 빌릴 수 없는 상황에 국일제지에 임했습니다. 따라서 외국인들이 빌려서 주식 이렇게 대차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이렇게 빌려서 이렇게 장내에서 매수해서 빌리고 빌려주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만약에 기존 보유 물량에다가 이렇게 차입을 하면 100만 주의 공매도를 할 수 있는 수량이 되는 것이고요. 그렇지 않다라면 이거 수급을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최근에 보게 되면 이것이 46만 주, 21만 주, 오늘 장내에서 매수한 물량이 벌써 67만 주에 해당합니다. 여기 6만 주를 하게 되면 70만 주 정도가 되죠. 67만 주에다 6만 주니까 73만 주 정도가 되나요? 73만 주에서 장내에서 매수를 하고, 그리고 40만 주를 빌려주게 되면 그대로 대차는 40만 주가 늘어난 셈이지만, 장내에서 이렇게 공매 세력이 이거 73만 주를 사고 이와 별개의 40만 주를 빌렸다라고 한다면 100만 주를 상회하는 공매도를 칠 수 있는 수량을 확보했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의미가 좀 색다르죠. 어쨌든 40만 주를 빌렸다라고 하는 것은 여전히 공매도를 칠 상황에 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현재 대차를 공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최근 공매도를 한번 볼까요? 8월 23일 10만 8천 주, 그리고 8월 24일 어제 2만 5천 주, 오늘 6만 3천 주. 요것만 하더라도 현재 3일간의 공매도 수량은 19만 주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7만 6천 주, 5거래일만 하더라도 25만 주에 해당하니까 대략 60만 주의 공매도를 하는 현 상황에 현재 놓여 있습니다. 오늘 40만 주 이와 같이 주식을 빌렸습니다. 누가요? 외국인이 그대로 빌리게 됩니다. 외국인이. 그래서 현재 일봉상을 다시 한번 보게 되면요. 이렇게 21선 어느 정도 이렇게 위에 꼬리를 감싸고 가죠. 그리고 현재 특허 부분에서 이제 몇 분께서 말씀하시는데, 현재는 아직 잘 진행되고 있고요. 잠시 후에 미국 특허청을 잠시 들어가 봐서 확인해 보고자 하고요. 그리고 특허가 등록이 된다 손치더라도 시장에서 급등의 여지는 과연 있을까 하는 생각은 해보고요. 거기에 다른 기술적인 회사 차원의 내용이 가미된다라고 한다면 훨씬 주가 상승률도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특허가 되더라도 꼴랑 그거 하나만 나오게 되면은 시장에서 어떻게 반응이 될지, 시장 수급은 그때 가서 확인하면 되고, 저희들이 이 시장을 예측한다는 것은 사실은 불가능하고, 예측하는 순간 그것은 이미 거짓이 되겠습니다. 신의 영역이라고들 하지 않습니까? 현재 그래서 외국인 보유는 3.45% 440만 주요. 신용시장은 4.82%, 4989 최근에 신용이 늘어난 모습을 보이고 있죠. 특허로 인해서 좀 기대감으로 하는 모습을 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거래원을 보게 되면 JP모건 이 부분 영국의 거점을 두고서 연신 공매 세력에, 오늘 이 물량은 공매도의 세력이다. 이렇게 20여만 줄 했는데 꼴랑 또 1.32% 5,400원 정도, 오늘 고가는 5,420원, 즉 위에 꼬리가 없는 모습을 하고 있네요. 공매 세력도 특허에 대해서 이런 부분 모르는 바도 아니겠지만 아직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의미 있는 내용이 안 나오겠다라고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것은 현재 그 어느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지난해 테슬라의 급등의 주역은 바로 공매 세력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는지요? 사모펀드, 헤지펀드들이 이 정보력이 없어서 테슬라가 상승하지 못할 거라고 예측했느냐? 사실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정보력이 너무 많아서 오히려 잔꾀에 넘어갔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기관 투자가라고 그래서 외국인 투자가라고 그래서 저 역시나 수십 년간 이 바닥에서 공부를 했고 연구했고 전공 분야 부분들 뿐만 아니라 그 사람들보다 현 여기에 펀드 매니저 또는 애널리스트만큼 정도는 충분하게 저는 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공 분야 부분에 있어서. 그러나 그것이 시장에서 꼭 잘한다는 것도 또 아니고요. 그러니 결론은 이럴 것입니다. 외국인 투자라고 해서 기관 투자라고 해서 정보력이 대단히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지 않으시는 것이 오히려 좋다. 그래서 오늘 이 공매 세력이 현재로서는 특허가 잘 진행되고 있지만 공매도를 늘리고 있다는 사실은 그들은 그들의 포지션대로 아직 멀었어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것은 시장에서 판가름 날 것이고 기업에서 어떤 내용으로 나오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기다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공매도 잔고 수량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8월 23일 기준일자로 코스닥 시장의 국일제지는 제9위에 랭크되어 있고 500만 44,731주 3.95%, 조금만 더 공매도를 하게 되면 4%대로 진입을 하게 되겠네요. 금액적으로는 260억 정도의 공매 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특허청을 이렇게 보게 되면요. 현재는 issue fee payment verified 여전히 8월 17일자의 진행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Transaction history를 보게 되면 바로 8월 18일 dispatch to FDC 쪽으로 보냈다라고 하는 정도, 여기에서 아직은 머물러 있고요. 8월 4일, 8월 6일, 8월 13일 일주일 상관으로 이렇게 특허가 진행이 되는데 8월 18일이라고 한다면 일주일이면 8월 25일 오늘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거보다 좀 더 넘을 수도 있고요. 차분하게 특허는 기다리면 될 것이고요. 시간의 문제이지 등록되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 다만 이제 일부분들께서 특허가 나오면서 회사에서는 어떤 조그만 그런 거라도 의미 있는 내용을 함께 내보내지 않을까, 잘 진행되고 있다라든지 뭐 이런 내용을 기대하시는 것 같은데, 그걸 가지고서는 어쨌든 시장에서 저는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재료의 크기상으로서는 대면적 그래핀, 꿈의 소재를 보유하고 있는 국내 유일한, 전세계 유일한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꿈을 가지고, 꿈의 소재처럼 꿈을 가지고 꿈의 소재의 상용화와 그런 부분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지요.
기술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대단히 시장에서는 메말라 있죠. 86만 7,900주의 형태로 보이고 있고요. 일봉상에서는 21선을 돌파하는 골든크로스의 모습, 적은 거래량으로 이 위에 꼬리를 감싸고 있다. 이러한 상황에서 공매 세력의 40만 주의 대차, 최근에 70여만 주의 매수, 이런 부분이 여기 61선을 바로 위에 두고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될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봉상의 국일제지를 보게 되면 모멘텀 지표를 보게 되면 주봉은 대단히 과매도 영역에 위치했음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과매도 영역의 바닥권 그라운드 상태에 있죠. 그래서 이번 주는 이제 2거래일 남았죠. 목요일과 토요일 2거래일 동안 5,500원 정도가 회복될 것인지, 최근에서는 주봉의 모습을 보게 되면 이 5,500원을 경계로 위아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최근 한 달간은 5,500원을 돌파하지 못했던 모습을 하고요. 과연 이번 주에는 양봉의 모습을 보여줄 것인가. 그리고 월봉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의 위치상으로 모멘텀 지표를 이렇게 보게 되면 대단히 50포인트에서 현재 양봉이 이렇게 출현합니다. 최근에 3개월간의 조정을 7,000원에서 돌파하지 못하고 월봉은 이와 같은 상황에 있고요. 이번 8월봉이 이제 마무리되고 2거래일이면 8월봉이 마무리되겠죠. 그래서 9월봉부터는 어떤 9, 10, 11, 12 이제 2021년도 4개월 남은 상황에서 월봉의 모습은 어떻게 될까? 그리고 기업은 점차적으로 시간이 흐르면서 기술의 완성도는 더욱더 높아질 것이고 소재의 필연성 역시 글로벌에서 주목하면서 서서히 상용화의 길로 시간은 단축되고 있다는 사실. 국일그래핀에서 그 속에서 주축이 되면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 저는 대단히 궁금한 상황입니다. 이번 한 주 오늘 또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또 좋은 모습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9시 56분이고요. 저녁에 나스닥은 뭐 멈춰 있는 것 같은데 플러스 8포인트로 이렇게 강보합세로 이렇게 유지하고 있네요. 내일은 또 61선과의 조, 그리고 다시 5,300원에서의 회귀할 것인지 차익 물량이 나올 것인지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수고 많으셨습니다.